안녕하세요, 망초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제 개발자 노트라 해서 이제 공지가 올라왔네요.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헌터 여러분. 나혼자만레벨업 어라이즈 개발팀입니다. 저희는 커뮤니티에서 특정 헌터의 성능과 이벤트와 관련한 여러 의견들을 확인했습니다. 이거는 아마 소지유 사돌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여러 문제로 인해 헌터님들께 불편드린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를 말씀드린다. 그리고 헌터님들 중에 소중한 의견을 감사하고 우선 헌터님들께 관심을 가지고 논의되고 있는 문제들 대해 이제 설명을 해준다 해요. 헌터들의 성능 관련 문제. 헌터나 스킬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영향을 주고 받습니다. 실시간으로 빠르게 진행되는 전투 액션 중 여러가지 조건으로 맞물리면서 간혹 기대하던 것과 다르게 동작하는 상황이 발생하였고, 이를 정상화하는 과정에서 헌터님들께 큰 혼란을 줬다. 다양한 로직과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저희의 검증이 부족했다는 걸 이제 확인하고 사과를 드린다. 그래서 오류를 줄이고 헌터님들께 기대하시는 대로 동작하도록 최선을 다한다. 추가로 금일 제보된 민병구 위장 상태에서 궁극기 천상의 축복을 사용할 경우 팀에게 적용되는 치명타 피해량 증가가 서지우의 사진화 효과인 체력 전환이 반영되지 않는 현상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효과는 여러 조건이 걸린 상태에서 치명타 피해량 일부 수치가 상승 적용되는 형태로 증가분의 계산 과정을 거친 후 반영하는 형태로 작동을 한다. 근데 전투 상황 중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이러한 별도 로직으로 인해 시점에 따라 기대와 다르게 동작하는 상황이 발견이 됐다. 그래서 이 상황을 적용 로직과 프로그램 코드 등을 함께 고려한 수정 작업과 철저한 검증이 필요하다고 판단되어 빌드 업데이트 시점에 정상으로 이제 수정을 할 거다. 피드백에 대하여 개발팀의 대응이 빠르지 않다는 건 질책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전달되고 있는 헌터님들의 의견을 놓치지 않기 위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중이다. 해결을 위한 최선의 방안을 찾기 위해 여러 가지 대책을 검토하다 보니 만족하실 만큼 빠르게 대응하지 못했다. 이에 저희 팀은 조금 더 속도를 높여 헌터님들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 검토사항에 대한 대응이 길어질 경우 공지를 통해 미리 말씀을 드릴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도 헌터님들께 최선의 경험을 드리기 위해선 부족한 부분은 적극 보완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겠다. 그리고 게임 중 잘못된 동작이 일어나거나 개선이 필요하거나 버그 같은 경우 있다면 1대1 문의를 통해 해줘라.
그래서 개선 예정 사항이 나왔네요. 헌터님들의 많은 피드백 중 개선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아래와 같은 계획을 세우고 있답니다. 계획이 아래에 있는 항목들은 다음 업데이트 6월 19일, 6월 19일 이제 수요일이죠. 다다음 주 수요일 날 이제 목표로 개선을 중인데, 게이트 재탐색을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그리고 재탐색 비용을 마정석에서 소량 골드로 변경을 하고자 한다. 게이트 열쇠를 모두 소비하지 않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은 것 같다. 원하는 등급의 게이트를 찾지 못해 발생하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하고, 게이트 재탐색 비용이 소량 골드로 변경하면은 이제 여러분들 부담스럽지 않게 원하는 등급을 찾을 수가 있다. 요거는 괜찮죠? 자, 마정석 때문에 저도 재탐색을 많이 안 하긴 했는데 골드로 바꿔준다 하면은 훨씬 더 낫죠. 그리고 매일 성장 지원에도 제공되는 게이트 무료 특급 수탕 횟수를 상향하고자 한다. 이러면은 매일 성장 지원을 대부분 살 수밖에 없다. 왜 그러냐면 S등급은 빡세기 때문에 무료 특급 수탕을 해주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이죠. 혼돈의 전장의 베스 플레이가 지원될 예정이다. 혼돈의 전장 이후에 지속적으로 컨텐츠가 추가될 예정이고, 이에 따라 기존의 컨텐츠들보다 빠르게 베스 플레이하거나 수탕하는 부분을 보완하고자 한다. 베스 플레이 이것도 괜찮네. 그리고 성진우 스킬에 대한 밸런스 조정을 통해 더욱 다양한 스킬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개선 중이다. 성장을 통해 다양한 룬을 획득하면서 여러가지 스킬 조합하는 헌터님들이 늘어나고 있다. 다만 아쉽게도 특정 스킬만이 선호되는 경향이 발생했고, 이에 따라 이제 팀의 특정 스킬 밸런스 상향이 더욱더 하고 룬의 조합을 활용할 수 있게 나간다. 그리고 아티팩트 해체 비용으로 사용되는 골드의 경우 15 강화 단계까지는 비용을 소모하지 않도록 개선. 와, 아티팩트 해체 비용이 이제 비용을 소모하지 않는 거 이거 좋아요. 그래서 좋은 옵션이 붙는지 여러가지 세트를 테스트해보는 기준으로 아티팩트 15 강화 단계라고 생각하여 해당 단계까지는 탈착을 더 자유롭게 이제 개선을 해준다고 해요. 오, 요거면은 그래도 업데이트가 좀 더 괜찮네요. 길드는 언제 나오는지 아직 안 나왔네. 난 솔직히 이제 길드가 나와가지고 좀 소통도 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쉽긴 해요. 길드 안 나오는 게. 그래서 저희 팀 가장 큰 목표는 헌터님들에게 즐거운 경험과 서비스가 되는 게 목표다. 그래서 이제 헌터 여러분들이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드려 이 자리를 빌어 거듭 사과를 한다. 저희에게 무엇보다 큰 힘이 되는 것은 헌터님들의 게임에 대한 감상이나 공략이다. 그래서 이제 뭐 개발자 노트로 이제 게임 접속 시 레벨 10레벨 이상은 1000개 마정석하고 스킬 룬 행운 상자 5개를 증정을 한다 라고 개발자 노트가 올라왔습니다. 네, 개발자 노트 잘 봤고요. 빨리 업데이트 제대로 돼가지고 이런 것도 개선을 많이 한다 하니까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고 게임을 재밌게 하시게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후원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뾰로롱.